안녕하십니까. 스카이에듀 경찰사관 마스터팀의 홍창호 선생님입니다. 어, 오늘 저희가 운영하는 카페에서도 글이 좀 많이 올라오고요. 제가 글도 남겼었죠. 그러니까는 어제 사관학교에서, 육군사관학교에서 이천이십이 학년도 어, 기본계획을 좀 발표를 했어요. 선택 과목에 관련된 것도 발표를 했고요. 근데 이제 뭐 국어 같은 경우도 뭐 많은 변화가 있었지만 수학은 뭐 예상대로예요. 제가 여러분들 수업할 때 얘기했던 것처럼 어, 선택 과목이 만들어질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리고 또한 그것도 예측을 하긴 했었죠. 아마 서울에 있는 상위권 대학과 비슷한 입시 요강을 가져가게 될 거다라는 거예요. 근데 정확하게 그렇게 가져가기로 발표를 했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것 때문에 학생들이 어, 이제 걱정거리가 좀 생기고, 그리고 이제 질문들이 많이 올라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거에 관련된 내용들을 제가 이제 좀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는데, 우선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과생이 조금 더 유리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뭐 그렇다고 여러분 지금 현 문과가 이과로 바꿀 필요는 없고요. <laughs> 알겠죠? 그래서 이과생이 유리한 건 사실이긴 한 게 이제 왜 그런지 좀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그리고 선택 과목을 뭘 선택하든지 간에 유불리는 없다요. 그거에 대한 유불리는 솔직히 없어요. 그건 아무도 모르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보는 사관학교 시험도 마찬가지지만 유월, 구월 수능, 올해 보는 수능도 마찬가지예요. 선택 과목에 대한 난이도는 분명히 다를 거거든요. 아무리 비슷하게 맞춘다고 하더라도 분명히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거에 대한 유불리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다라는 거야. 어, 기본적으로 확통이 쉬우니까 확통으로 가야지 라고 얘기를 하면, 그렇다고 확통이 어려워지면 어떻게 할 거예요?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경우의 수가 너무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마 영상을 어저께 국어 선생님께서 찍어서 올린 것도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거랑 중복된 내용도 있었겠지만 어쨌든 결론부터 얘기하면 선택 과목에 대한 유불리는 없다예요. 그리고 모른다예요. 정확히 얘기하면 모른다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가지고 고민할 필요는 없어요. 그렇죠? 근데 한 번은 여러분들이 고민해봐야 될 게 뭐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 보여드릴 텐데, 보세요. 지금 이거는 사관학교의 출제 범위와 문항수는 아니에요. 근데 수능의 문항, 출제 범위와 문항수인데 사관학교가 발표한 거에 의하면 수능과 유사하게 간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선택 과목까지 만들어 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 가능성이 크겠죠. 그래서 수원수투가 칠십사 점일 거고요. 그 다음에 선택 과목은 뭘 선택하든지 간에 여덟 문항 이십육 점이에요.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사관학교 시험은 이제 더더욱 뭐의 중요도가 올라가냐, 뭐 수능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사관학교는 수원수투의 여러분들 중요도가 절대적이 돼버렸어요. 절대적.
문이과 공통적으로. 당연히 배점이 높아서이기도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배점이 높아서이기도 하지만 이 자체를 가지고 만약에 사관학교가 보정작업을 수능처럼 한다 하더라도 수원수투 때문에 내 성적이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그래서 보통 지금 이제 어 재수를 준비하는, 저한테 배웠다가 일 차 예를 들어서 뭐 붙었는데 뭐 체력에서 미끄러져서 우선 선발이 안 된 학생 중에 이제 재수를 준비하는 학생들이 어 내년의 전략, 이제 올해죠. 이천이십이 학년도의 전략을 보통 얘기할 때 보면 수원수투만 빡세게 공부해서 진짜 열심히 공부해서 수원수투만 거의 다 맞고 선택 과목은 쉬운 문제 맞추면 사 점짜리는 틀리고 쉬운 문제만 맞추더라도 보시면 삼 점짜리가 여러분들 몇 점이에요? 이게 지금 이것만 하더라도 지금 십사 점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전체 점수 팔십 점 이상 맞는 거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로 얘기를 한다고요. 그쵸? 그럼 우리가 올해 컷을 보더라도 국어, 영어, 수학이 모두 팔십 점이면 모든 사관학교의 안정권에 붙는 성적이 나왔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전략적으로 움직일 때 수원수투의 중요도가 훨씬 더 올라갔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좀 명심하셔야 되긴 해요. 그쵸? 근데 그게 왜 더더욱 그러냐라고 한다면 보세요. 이게 어저께 이제 육군사관학교에서 발표한 내용을 그대로 선생님이 캡처해서 올려놓은 거예요. 지금 보면 이게 수학이야. 수학의 선택 과목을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이과는 제한사항이 존재하긴 하지만 지금 기존에 봤던 이천이십일 학년도의 수능에서의 사관학교 시험에서 봤던 거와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당연히 이과니까 미적분이나 기하 중에 하나를 택해야 된다는 제한이 있어요. 예상했던 바야. 그렇죠? 근데 문과는 보다시피 인문사회 계열이고요. 이쪽은 수원수투가 공통인데 여기는 확통, 미적분, 기하 중 하나 택이에요. 그리고 더 여러분들 문제가 되는 건 뭐냐 하면 수능에서의 반영 선택 과목이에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학년도까지, 작년까지는 사관학교 시험에서 수능, 수능 선택 과목에서 교차가 안 됐어요. 그러니까는 문과는 무조건 문과 수학에 사탐 두 개, 이과는 무조건 이과 수학에 과탐 두 개였는데 요번에 기본적인 사관학교에서의 선택 과목을 보시면 수학도 선택에 제한이 없어요. 그리고 사탐을 선택해도 되고 과탐을 선택해도 된다는 거야. 그럼 여기서 생각해봐야 할 게 뭐냐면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이과생이에요. 근데 사관학교를 가고 싶어.
근데 사관학교를 가고 싶은데 어? 나는 예를 들어서 서울에 있는 상위권 대학, 공과대학을 들어가면 사관학교랑 한번 고민해 볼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취업이 잘 되고 밖에 나가서 내가 노력하면 열심히 살면 어, 어느 정도 이 뭐라 그러죠? 돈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이렇게 여유로운 삶도 살 수 있고 이런 걸 원하는 학생들이 꽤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고민하기 때문에 이과에서 문과로 옮기는 걸 굉장히 꺼려해요. 그러니까는 문과가 합격 컷이 좀 낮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과보다 최근 이, 삼 개년 동안의 합격생들의 점수를, 원점수를 보면 문과가 이과보다 십 점 정도 낮기 때문에 사관학교를 붙는 건 이과가, 문과가 좀 더 유리한 거야. 그렇죠? 근데 문과로 사관학교 시험을 보면 수능을 문과로 응시하는 게 별로 메리트가 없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과 애들은 그걸 굉장히 망설였어요. 근데 올해부터는 그 망설임이 전혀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게 문제라는 거죠. 그렇죠? 지금 보시면 그냥 이과야. 나는 이과인데 수능도 이과로 시험을 볼 거고 과탐을 선택해서 서울에 있는 상위권 대학에 나는 공과대학을 목표로 둘 거야. 그런데 사관학교는 어디로 시험을 볼 수 있다? 인문사회 계열의 시험을 봐도 아무런 제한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전략적으로 뭐 극상위권 친구들이라 그렇진 않겠지만 중상위권 학생들 중에서는 자연계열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사관학교 시험만 이쪽으로 지원을 한다라는 거예요. 뭐 선택 과목은 그대로 미적분이나 기하를 가져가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선생님, 확통 선택한 학생들이 훨씬 더 유리한 거 아닌가요? 라고 얘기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난이도가 어떤 게 어려울지 모르기 때문에 이거를 선택한 게 절대적으로 유리하다고 볼 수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이제 전략적으로 이과가 컷이 높으니 이쪽으로 일부 넘어가는 이과 애들이 존재할 거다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여러분들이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라서 순수 문과 학생들이 조금은 불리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아까 제가 처음에 얘기했지만 그렇다고 뭐 지금 당장 이과에서 문과로 바꿀까요? 아니요. 그럴 필요는 없고요. 어쨌든 합격 컷이 있으니까, 그렇죠? 뭐 사 배수, 오 배수 거기 안에 들도록 여러분들이 공부를 열심히 해서 확통을 더 많이 맞추도록 노력하시면 돼요. 문과 학생들은. 그렇죠? 근데 이제 이과 학생들은 이런 쪽으로 갈 수 있는 방향성이 충분히 열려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란 얘기죠.
그렇죠? 근데 이제 문제는 이거예요. 여기서 과연 사관학교에서 이 문과 애들한테 그럼 불리하게 그대로 둘 거냐? 그거에 대한 대비는 사관학교의 몫이에요. 근데 그건 아직 발표하지 않았어요. 세부 사항이 안 나왔잖아요. 기본 계획만 나와 있고. 그래서 제가 어저께 전화를 사관학교에 해봤는데 뭐 이제 문의가 되게 많아서 그런지 연락 연결이 안 됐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연결이 되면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서 확인을 좀 해드릴게요. 그렇죠? 근데 이게 이제 뭐가 문제냐? 수능은 최대한 이거를 불리하게, 유불리를 없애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보정 작업을 좀 해요. 이렇게 보정 작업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과연 수능에서 이렇게 하지만 사관학교 시험에서는 이렇게 할 거냐예요. 정해진 게 없다예요. 그렇죠? 그럼 지금 보시면 이게 확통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미적분하고 기하만 갖다 놓은 거예요. 그럼 미적분 기하 보시면 딱 보세요. 선택 과목의 표준 편차가 분모로 들어가고요. 내 점수가 들어가요. 그리고 과목 평균을 빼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수원수투 과목에 뭘 곱하냐? 표준 편차를 곱해요. 그럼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수원수투가 중요하다, 중요하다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 거의 미미하겠지만 어쨌든 내가 수원수투를 잘 보면 표준 편차가 조금 더 벌어질 거야. 그쵸? 표준 편차라는 거는 데이터가 얼마나 벌어져 있는 정도를 나타내는 거니까 양끝 값이 많으면 표준 편차가 큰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내가 시험을 잘 보면 잘 볼수록 표준 편차가 조금 더 커질 거고요. 뭐 다 잘 보면 안 커질 수도 있겠지만, 그쵸? 근데 문제는 이거잖아요. 그쵸? 미적분 선택한 전체 학생, 그러니까 내가 선택한 과목에 수원 수투의 평균이 들어가요. 그럼 이건 확실하게 내가 성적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미하겠지만 평균이 좀 올라갈 거란 말이야. 그렇죠? 그럼 수원 수투를 잘 보면 잘 볼수록 얘도 미적분의 원점수에 영향을 준다는, 선택 과목의 원점수에 영향을 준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사관학교가 이러한 수능과 똑같은 보정 작업을 할 거냐? 아직 결정된 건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만약에 결정이 되면 어떻게 보면 어느 과목이 조금 더 유불리하다라고 따질 수는 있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수원수투가 중요하다라는 건 여러분들이 반드시 좀 명심을 해주는 게 중요해요. 그렇죠? 그리고 수능은 보통 뭐 사십만 명, 오십만 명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보고요. 사관학교 시험은 기본적으로는 육해공, 간사 다 합쳐서 뭐 평균 경쟁률이 이십, 삼십 대, 한 삼십 대 정도 일 위라고 친다면, 그렇죠? 그럼 뭐 한, 한 이, 삼만 명, 삼만 명 정도 시험을 보는 건데 거기에 각각의 사관학교마다 또 나눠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각각의 사관학교마다 한 칠, 팔천 명 시험을 보는데 거기서 또 어 뭐 미적분 선택자, 확통 선택자, 기하 선택자 이렇게 나누면 인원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보정 작업하는 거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못할 수 있기도 해요. 그냥 점수들을 가지고 원점수를 어떻게 조금 더 보정하거나 할 수 있을 가능성이 큰데 그거에 대한 자세한 사항들은 사관학교에서 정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 지금 주어진 계열, 어, 인문계열인데요. 그냥 인문계열에서 수원수투 확통일 거예요. 인문계열 학생들은 확통 그냥 선택해서 열심히 하시면 돼요. 그렇죠? 그리고 어, 선생님 전 자연계열인데요. 그러면 수원수투 그리고 선택 과목, 뭐 기하면 기하, 미적이면 미적, 본인이 원하는 과목, 강한 과목 하시면 돼요. 그렇죠? 그리고 문과 학생들은 어차피 선택권이 없지만 이과 학생들은 나중에 선택권이 생겼을 때 어, 인문으로 가는 게 편하냐? 아니면 그대로 자연에 가는 게 편하냐? 그건 아무도 모른다요. 그렇죠? 하지만 인문으로 넘어가는 학생들도 꽤 있을 거고, 그렇죠? 그리고 꽤 많은 허수 지원자들도 올해는 생길 가능성이 크다요. 인문 쪽으로. 그것도 여러분들 좀 명심을 좀 해두세요. 그렇죠? 올해 첫 시행이잖아요. 이게 지금 공통 과목이 생기고 선택 과목이 생긴 문이과의 계열이 없어진. 그래서 일반 수험생들도 반드시 사관학교 시험에 지원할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예요. 많은 인원수들이. 왜? 유월, 구월 평가원 가지고서는 어, 너무 적어요. 경험이. 그러니 전범위의 시험인 사관학교 시험을 중간 테스트 형식으로 한번 볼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런 허수 지원자들 때문에 우리 진성 지원자들이 피해를 보는 경우도 생겨요. 저는 그게 되게 안타까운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거에 대한 대비책을 사관학교에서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제가 그거에 대한 의견을 좀 전화해서 제시를 해볼 생각이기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쨌든 지금 뭐 아무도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나만 불리한 거 아니야? 그렇진 않아요. 그렇죠? 다 동등하게 모르는 상황에 출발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주어진 과목, 그 다음에 여러분들 주어진 계열에서 열심히 공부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수원수투에 대한 비중을 좀 많이 늘려서 수원수투에 대한 공부를 조금 더 치중, 한, 한 몇 퍼센트, 한, 한 육십, 칠십 퍼센트는 수원수투에 좀 집중을 하시고요. 그리고 선택 과목에 대한 여러분들 공부를 나머지 퍼센트를 집어넣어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제가 사관학교에 전화해서 또는 이제 세부 시행 계획이 이월이나 삼월 달에 발표를 하기로 했으니까 그때 되면 제가 다시 한번 또 이거에 관련된 분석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고 나중에 수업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